정석수 선생님, 김대용 선생님, 참나무님 모두 감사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제 검찰의 개혁 속도는 스스로 타올을 던지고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검찰총장을 비롯해서 차장검사들 몇 명이 자, 이진동 대검차장, 신흥석, 양석조, 변필건 등 고위직이 줄줄이 이제 사퇴를 했습니다. 이제 속도가 굉장히 날 텐데, 자, 지금 당대표 선거에 나와 있는 정청래 의원이 KBS에 나와서 자, 속도 얼마나 낼 것인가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추석 고향 갈 때 검찰청 폐지 뉴스를 듣게 하겠다고 공언했는데 8월에 당대표가 되시면 이건 좀 허언 아닌가요?
네. 네. 앵커는 왜 그렇게 얘기하시죠?
<laughs> 그건 아니고요.
허언이길 바랍니까? 그래서 제가 KBS 라디오는 잘 안 나오려고 했습니다.
아, 그러셨습니까?
예, 이런 불편한 질문, 불공정한 질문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예. 네.
혹시 검찰개혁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내용을?
많은 내용은 모릅니다. 예.
모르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
그 안은 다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언제 할 것이냐, 이것이 남아있는 거고요. 그래서 추석 전 제가 귀향길 라디오 뉴스에 검찰청이 폐지됐다 뉴스를 들려드리겠다는 건데 그건 두 달이면 충분합니다.
네. 네.
자, 박찬대 원내대표도 지금 당대표 나와서 자, 지역별로 이렇게 쭉 순회하면서 자, 추석 전에 끝낸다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제도가 추석 전에는 완결된다 이런 의미로 지금 보면 됩니까?
네, 네. 네.
어떻습니까?
추석 전에 끝내고 밥상에 이제 올린다라고 말씀하셨죠.
예.
그랬더니 정청래 이제 대표 후보죠. 정청래 후보께서 추석으로 귀향, 귀성 가는 길에 다 끝냈다라고 이렇게 들을 수 있게 다 만들겠다 해서 이제 조금 더 내가 더 강한 의지를 추진하겠다 이런 걸 입장을 표명을 해주셨죠. 그런데 그런 강한 의지를 갖고 제가 토요일 날 그 더민주혁신 전체 행사 현장에서 이제 두 분이 막 하는 거를 이제 현장에서 뵀거든요. 근데 지금 진행자가 거기다 대고 이게 허언 아니냐 이렇게 물으니까 이 굉장한 지금 열정을 갖고 어떻게 보면 당원들 전체 그리고 국민들 앞에 약속을 한 것인데 그에 대해서 허언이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아마 자존심 상한 걸 순간적으로 누르는 모습이 보이잖아, 볼 때요.
네, 예.
자기가 이제 억지로라도 누르고 그래도 조금 편안하게 마무리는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신 것 같은데 방송 끝나고 나와서 굉장히 격앙됐었죠.
그래요.
네. SNS에다도 제 심정을 올렸죠.
방송 사고 날 뻔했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제 솔직히 이야기해 봅시다.
네네.
뭐 KBS 진행자에 대해서 뭐 맞다 안 맞다를 떠나서 KBS 나가서 저렇게 하면 이게 번지수를 잘못 알아도 한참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도 들었고, 저 장면에서 정청래 의원의 원래 스타일 같으면 한 따까리 했을 수도 있는데 나와서 굉장히 경황됐다라는 이제 저 이야기는 도저히 이제 받아들일 수 없는 질문을 했다 이렇게 이제.
근데 기본적으로 기자의 질문 스탠스가 잘못됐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그 메시지의 핵심은 정청래 당대표 후보 입장에서는 언론개혁이 그만큼 필요하다. 근데 사실 이제 그쪽으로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네.
뭐냐면 실제로 요 전격시사라고 하는 라디오 프로가 대표적으로 잘 나가는, 그러니까 뉴스공장 시간에 붙는 메인 라디오 뉴스 프로그램이에요. 그걸 누가 했었냐? 직전까지 고성국이 했었어요. 고성국이. 대충 그 프로그램의 성격을 아시겠죠? 고성국이 윤석열 비상계엄 때 종북 세력이 음해다, 합법적 계엄이다, 이런 따위의 말을 방송에서 뱉었던 바로 그 프로그램이라니까요. 근데 후속으로 맡은 저 선수가 제 기억하기로는 제 동기 아니면 뭐 후배였던 것 같은데 되게 그냥 무색무취하고 조용한 선수예요. 근데 그냥 고성국 빈자리에 일단 앉혀놓은 것 같은데 KBS가 전사적으로 지금 사장이 우리 후배인데 그 뭐 조그만 파우치?
네, 예.
네.
그거 한마디에서 김건희한테 낙점돼서 사장하는 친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인사를 해도 고만고만한 그 집단에 뭐 그 어울리는 아이들을 이제 저렇게 앵커로 앉히는 건데 당연히 예상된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검찰 개혁에 대한 의지가 앵커가 있어야지. 이게 시대 정신으로 검찰 독재와 내란 세력을 척결하는 것이 이제 언론인들의 사명이 어떤 식으로는 도와야 되는 입장인데 되겠어요? 검찰 개혁? 이런 식으로 비판적 스탠스에서 얘기했다. 그러니까 KBS의 실태를 정청래 의원은 고발하고 싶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냥 넘어갈까요? 아니면 한 말씀 좀 더 하도록 제가 질문을 드릴까요? 이제 왜냐하면 세상이 바뀌었는데 여전히 누군가는 점령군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너희들이 전쟁에서 이긴 사람들을 행세하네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거예요.
네, 네.
점령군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면 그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이 무엇이었는데 윤석열 정권 3년을 생각해 보시라고요. 진짜 사태 파악 못하고 저렇게밖에 질문을 할 수 없느냐. KBS 정말로 국민이 낸 저도 시청료 내지 않습니까?
네, 네.
저렇게밖에 못하느냐.
이들이 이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박근혜 탄핵당하면서 이제 자기들 기준에 풍찬노숙을 하고 뭐 자기들 이런 표현을 해요. 보일러실에서 보일러실을 지키게 됐다. 이제 편집국 뭐 무슨 이런 데를 그렇게 말 안 하고 그냥 보일러실이라고 이제 자기는 어떤 다른 파트로 좌천됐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면서, 그런데 생각보다 빨리 이제 또 다시 윤석열이라는 그 데릴사위를 데려다가 집권을 하고 하잖아요. 어차피 방향이 조금 빈트가 온나도 조금만 버티면 또 우리 세상이 또 온다. 이런 식의 그런 나쁜 된 그 그릇된 그런 학습 효과들이 주는 여러 가지 병폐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없애려면 정말 지금 초기에 하듯이 이재명 대통령께서 잘해서 또 새롭게 정권 창출까지 쭉 가다 보면 이제 그런 오만한 생각들이 좀 없겠죠.
자, 네, 예.
저 하나만 좀 말씀 좀 보태고 싶은 게요. 지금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언론개혁에 대한 순서가 상당히 전략적이다.
네.
그러니까 저는 지난 30년 동안 현업에서 기자 생활하면서 항상 언론개혁을 주장해왔고 언론개혁 관련된 프로그램에서 일을 해왔거든요. 미디어 비평이라는 프로에서도. 그런데 지금 사실 언론개혁이 뭔지 이 주변 스태프들이 오히려 더 잘 몰라요. 이재명 대통령보다.
네.
근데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주에 그 국회 시정연설 끝나고 나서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대구탕 드신 적이 있어요. 생각나세요?
네, 예.
예, 그 앞에 유명한 대구탕집이 여러 개가 있죠.
근데 대구탕집 갔다가 이제 언론에 안 나온 얘기를 하나 드리려고 그래요. 거기 어떤 노동자랑 아는 체하고 담소를 나누는 사진이 있었을 거예요.
네네. 시위를 하던 분이죠.
그때 이제
네.
1인 시위를 하던 분.
MBC의 이호창 기자, 예.
바로 그 친구가 이제 MBC 노조위원장하던 이호찬이라는 친구고 지금 언론노조위원장이에요.
지금 언노조위원장을 하고 있죠.
근데 이호찬 기자가 대통령한테 방송 3법 빨리 개정해 주세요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근데 대통령이 알아서 빨리 개정해 줄게. 그러면 저는 실망했을 거예요. 근데 대통령이 요거는 여러 고려사항이 있으니 시간을 두고 이야기합시다라고 얘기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언론 노조가 옛날에 우리 알던 언론 노조가 아닙니다. 언론 노조, 기자협회, 방송기자연합회가 작년에 한참 이재명 대통령 검찰의 기소 테러에 의해서 법정 끌려다닐 때 계속 일방적으로 공격하다가 대통령이 그거 받아쓰지만 마시고 좀 취재 좀 하세요.
예.
안 그러면 검찰의 애완견 소리 듣습니다. 그랬다가 세 언론단체가 이재명 대통령을 막 공격하는 성명을 냈던 바로 그 주체 중에 하나가 언론노조예요. 그런데 지금 언론노조에서 방송 3법 통해서 KBS가 저따위 보도를 하고 있는데 니네 마음대로 정치적 후견주의를 폐기하고 니네 마음대로 알아서 잘해. 이게 지금 언론개혁이라고 주장하면서 대통령한테 요구했던 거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악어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정부 입장과 그 국회 입장이 약간씩 상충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제가 5시 30분에 받은 밭글이 재밌습니다. 미쳐 돌아가는 과방위, 대통령실도 속도 조절을 이야기하고 원내 지도부도 합의 처리하라고 하는데 내일 오후 3시 과방위 제2소위 일방적인 개최 후 방송법 처리 예정 이렇게 이제 있고 그 밑에 이제 자세한 게 쭉 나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자세한 상세 사항이.
예, 예.
그러면 이제 정부 입장에서 아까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대통령이 이제 속도 조절 얘기한 게 나오고 근데 미쳐 돌아가는 <laughs> 과방이라고 제목이 돼 있어요.
네네. 아, 진짜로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최민희 위원장이 가지고 있는 순수성을 이해합니다만 저 반성하지 않고 있는 언론노조, 기자협회, 방송기자협회가 원하는 방송 3법 개혁안을 그대로 넘겨줘서는 절대 우리가 말하는 공영성, 그리고 이 검찰 척결과 그 내란 세력 척결이 시대정신인 시대에 우리가 바라는 부합하는 언론을 절대 기대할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긴장하면서 빨리 말씀을 끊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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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떠나지 않고 계셔 주셔서 고맙습니다. 언론 이야기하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듣다가 좀 어려워서 아 빨리 다른 주제에 넘어가야 한다 이런 생각이 있는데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아, 그래요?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